자, 봅시다. 502번입니다. 자, 2차 방정식 한 근이 마이너스 루트 1일 때 a 값 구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일단 이 개념 알아야 돼요. 잘 봐봐요. 우리가 근이라는 건 어떤 식이 참이 되게 하는 x값이죠. 즉, 이 한 근이라는 건 이 값을 여기 x자리에다 넣었을 때 이 0이 되게 하는, 참이 되게 하는 x값을 우리가 근이라고 하잖아. 맞지? 그래서 문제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자, 이 식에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루트 2를 대입을 했을 때 참이 돼야 되니까, 자, 정리하면 마이너스 루트 2의 제곱 더하기가 아니라 빼기로 쓸게요. a 루트 2 더하기 4는 0이 돼야 되죠. 정리하면 2 빼기 a 루트 2 플러스 4는 0인데, 자, 이 2랑 4랑 계산하고 얘는 넘어가니까 6은 a 루트 2가 되면서 우리는 a 값이 궁금한 거잖아요. 그래서 루트 2로 나누면 a는 루트 2분의 6이 될 거고, 우리는 항상 분모를 무리수에서 유리수로 만들자고 약속했죠. 그래서 유리화라는 작업을 거쳐주게 되면, 자, 얘는 2분의 6루트 2가 될 거고요. 약분까지 하니까 3루트 2가 될 거예요. 됐습니까? 그래서 502번의 답이 여기 3루트 2가 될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근이라는 개념을 잘 기억하세요. 근이라는 건 어떤 식이 참이 되게 하는 x값인데 당연히 0이 되게 하는 x값이 얘라는 소리예요. 그래서 x자리에 넣었을 때 정리를 하면 뭐 a 값은 뭐 1도 아니죠. 무슨 말 알겠죠? 개념 같은 거 잘 정리 좀 해놓으세요. 알겠죠?